경사로에 주차한 승용차가 미끄러지면서 도로가에 있던 사람들을 덮쳐 1명이 숨지고 또 2명이 다쳤습니다. 경사로에 주차할 땐 주차 브레이크와 고임목을 해야 하지만 제대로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다. 김옥천 기자가 보도합니다.
주차한 승용차에서 운전자가 내립니다. 곧바로 후진하기 시작하는 차량. 차량 두 대가 가까스로 피해가고 그제서야 운전자가 달려가 보지만 가속이 붙은 차를 따라잡지 못합니다. 빠른 속도로 내리막길을 미끄러진 차량은 도롯가 평상에 앉아있던 70대 부부와 노점상을 그대로 덮쳤습니다.
하여튼 막 콩 했어요. 콩 했는지 이게 흔들리고 이 전봇대가. 우리도 조금만 저리 왔더라면 우리도 다 죽었죠.
150여 미터를 미끄러져 내려온 차량은 한 울타리를 들이받았습니다. 지금도 계곡 아래에는 울타리와 차량의 잔해들로 가득합니다. 이 사고로 70대 부부 가운데 남편이 숨지고 아내와 상인 등 2명이 중경상을 입었습니다. 사고가 일어난 곳은 경사길 도로변에 설치된 주차장입니다. 경찰은 70대 운전자가 차를 세운 뒤 주차 브레이크를 채우지 않고 그대로 내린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경사로 주차장에는 미끄럼 주의 안내 표지판을 설치하고 주차 시 고임목도 받쳐야 하지만 모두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안내 표지는 따로 없고 그냥 경사로랑 방지턱 표지판만 있는 걸로 지금 계속 확인이 되긴 하거든요.
경찰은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상 치사 혐의로 운전자를 입건해 조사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옥천입니다.